자, 이제 첫 번째 경기, 이제 아시안컵 경기죠. 카타르 대 이제 레바논 경기. 아시안컵 조별리그 A조 이제 첫 번째 매치입니다. 자, 일단 뭐 카타르 같은 경우에는 현재 피파 랭킹 이제 오십팔 위예요. 오십팔 위로 이제, <clears throat> 이제 공격에서의 원투펀치인 즉 알리와 이제 아피프를 좀 필두로 이제 아시안컵에 나서게 됩니다. 확실히 좀 이제 좀 지난 아시안컵 이제 우승팀인 만큼 어느 정도 좀 좋은 그런 활약을 좀 기대해볼 만한 그런 카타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레바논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피파 랭킹 백칠 위에 위치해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네, 이렇게 좀 양 팀의 피파 랭킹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려봤네요. 자, 일단 이제 카타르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인도 그리고 캄보디아와 같이 좀 많이, 어, 약한 나라들 상대로는 대승을 거뒀지만 그래도 요르단한테는 좀 패배를 하면서 뭐 좋지 못한 결과를 냈어요. 물론 뭐 이제 이전에 이제 요르단과의 경기는 친선 경기로 좀 치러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힘을 빼고 이제, 어, 경기를 좀 뛰었다고 했지만, 어, 그래도 이제 패배를 했다는 것 자체는 좀 다소 좀 좋지 못한 그런 좀 성적을 거뒀기 때문에 그렇게 뭐 좋은 흐름이라고 좀 보기는 약 다소 애매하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이제 원, 이제 원정팀 이제 레바논 같은 경우에는 월드컵 예선 경기에서 이제 약체 방글라데시 상대로 무승부를 거두면서 이제 실망스러운 그런 결과를 냈지만, 그래도 이제 최근 좀 요르단 상대로 이기고 그리고 사우디 상대로도 일 점 차로 패배하면서 굉장히 좀 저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그러니까 뭐 아무래도 이제 좀 최근 전적이 거의 다 뭐 친선 경기다 보니까 어 크게 약간 좀, 네, 염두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친선 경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라인업 그런 약간 좀 변수도 크고, 그리고 좀 힘을 빼고 이제 경기를 치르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냥 약간 요- 어, 요런 그냥 좀 최근 경기 결과가 있었구나, 네, 이렇게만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네, 이것도 이제 경기 양상을 좀 간략하게나마 봤을 때, 아, 전반적으로 좀 카타르가 이제 좀 볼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서 봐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레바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라인을 내려 좀 수비적으로 플레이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레바논 같은 경우에는 좀 수비적으로 플레이하다가 어 종종 역습을 어 통해서 좀 득점 기회를 만들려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그래서 물론 뭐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카타르가 이제 좀 홈이점도 있다 보니까 많이 좀 유리하긴 하지만 어 다만 좀 고려사항이 있어요. 네, 이제 레바논이 이제 두 줄 수비로 나서게 되면은 카타르 입장에서는 좀 생각보다 레바논의 수비를 좀 다소 뚫기 어려울 수도 있다고 봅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레바논 역시 뭐 이제 두 줄 수비로 이제 내려서 좀 어 수비적으로 한다고 하면은 굉장히 좀 버티는 힘이 좋기 때문에 어 요 점도 어느 정도 좀 고려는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그래도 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카타르가 좀 홈 버프를 좀 받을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양 팀의 그런 좀 경기력 차도 어느 정도 나기 때문에 어 그래도 뭐 승패를 본다면은 카타르 사이드가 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요거는 네, 그래도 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요거는 카타르 사이드 볼게요. 분석 결과 봤을 때 카타르 승. 그리고 요거는 네, 고배당으로는 네, 햄무 도전 경기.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언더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타르 승 햄무의 이 점 오 기준 언더, 네, 이렇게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자, 네. 아무튼 이렇게 이제 오늘 있을 아시아컵, 아시안컵 이제 하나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해외 축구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번리 대 이제 루턴타운 경기. 자, 우선 이제 번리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 그리고 저 윙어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루턴타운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 그리고 지금 미드필더 한 명이 결장 중이네요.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결장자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려봤고, 자, 일단 뭐 번리 같은 경우에는 직전 컵 경기에서 이제 토트넘 상대로 지면서 현재 지금 삼 연패 중에 있습니다. 네. 물론 뭐 최근에 이제 뭐 번리가 만난 상대들을 봤을 때 이제 리버풀, 그리고 애스턴 빌라, 그리고 토트넘과 같이 강팀들을 연달아 만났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최근 패배가 잦은 그런 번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원정팀 루턴타운 같은 경우에는 직전 컵 경기에서 이제 삼 부 리그인 볼턴 상대로 좀 주로 주전들을 기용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두며 좋지 못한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컵 경기에서는 벌, 어, 이제 루턴타운이 좀 득점 기회는 많이 만들었지만 결정력이 좀 좋지 못해서 골로 연결되진 않았어요. 자. 아, 네, 맞아요. 네. 카타르가 뭐 솔직히 이제 <clears throat> 그 아시안컵 했을 때나 이제 그때보다는 뭐 전력이 많이 약하긴 해요. 네. 다만 그래도 이제 상대적으로 레바논에 비해서는 많이 좀 우위에 있다 보니까 제가 여기서는 이제 카타르가 좀 더 우세에 있다. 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 그 점을 이제 참고하시면 이제 될 것 같고, 자, 어, 네, 아, 계속 이제 또 진행을 하다 보면은, 네. <clears throat> 어, 주장님 반갑습니다. 자, 그래도 뭐 이제 루턴타운 같은 경우에는 직전 뭐 컵 경기에서는 나름 어, 좀 좋지 못한 결과를 만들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뭐 리그에서는 괜찮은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좀 기대해볼 만한 요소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아무튼 네, 이렇게 이제 좀, 어, 양팀의 그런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일단 뭐 전반적으로 좀 양팀 다 좀 측면 수비가 좋지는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 경기 좀 양팀 다 만약에 공격을 전개한다고 하면은 좀 측면 위주로 좀 전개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그리고 이제 뭐 번리든 뭐 루턴타운이든 이제 좀 중거리 슛 비중이 좀 최근 많다 보니까 만약에 박스 안 진입이 좀 어려울 경우에 어느 정도 좀 중거리 슛 난사가 많을 수도 있다고 봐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더 약간 공격이 안 풀릴 때는 좀 중거리 슛 좀 비중이 좀 높을 수 있다. 네, 이렇게까지도 이제 말씀 드려봅니다. 자, 물론 뭐 이제 번리가 지금 홈이고, 그리고 최근 뭐 루턴타운 상대로 이제 연승을 거두면서 나름 좀 상성에서도 앞서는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해요. 자, 다만 그제 현 상황에서 봤을 때는 냉정하게 지금 번리가 루턴타운보다 경기력이 좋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봐요. 그리고 번리 역시 지금 흐름 또한 좋지 못하기 때문에 현 상황에서 번리 사이드를 무작정 보기는 다소 리스크가 있지 않을까 저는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네, 요거는 그래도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루턴타운 사이드 볼게요. 루턴타운 프렌승. 네, 그리고 요거는 고배당으로는 네, 무승부 도전 경기. 네, 이렇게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루턴타운 프렌승에 네, 고배당으로 무승부, 네, 이렇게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라리가 경기죠. 세비야 대 알라베스. 자, 일단 뭐 세비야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핵심 공격수인 어, 지금 엔네시리가 이제 국대 차출로 인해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외에 현재 이제 구데이, 그리고 이제 나바스, 그리고 이제 라멜라, 그리고 이제 루케바키오 등이 좀 결장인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여전히 지금 뭐 전력 누수가 큰 그런 세비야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알라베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주전 수비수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 또 이렇게 좀 양팀의 이런 결장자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렸네요. 자, 일단 뭐 세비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리그에서 그라나다 상대로 이제 대승을 거둔 걸 제외하면은 어 좀 최근 좀 리그에서 좋지 못한 성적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좀 불안정한 수비 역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좀 이전에 비해 좀 수비 밸런스가 많이 무너진 그런 세비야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알라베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제 소시에다드 상대로 무승부를 거두고, 그리고 이제 컵 경기긴 하지만 베티스 상대로 좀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좋은 결과를 계속해서 내고 있어요. 네. 자, 다만 근데 이제 알라베스 같은 경우에는 홈에 비해 원정에서의 경기력은 지금 썩 좋지 못한 편입니다. 그렇죠? 뭐 가장 뭐 최근에 뭐 원정 경기를 하나 뭐 이제 말씀드리면은 일단 뭐 소시에다드 상대로 이제 알라베스가 원정에서 뛰었는데 한 명 퇴장당한 소시에다드 상대로 거의 공격에서 힘을 못 썼어요. 네. 그리고 이제 후반 막판에 이제 또 실점을 하면서 리드 또한 지키지 못하고 다소 좀 아쉬운 결과를 낸 그런 좀 원정 알라베스의 좀 최근 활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소시에다드전에서 이제 알라베스가 힘들게 좀 피케이를 얻어서 간신히 득점을 했지만 그것 빼면은 이제 공격에서 보여준 게 없었어요. 네. 그만큼 좀 현재 원정에서의 알라베스의 경기력은 어 좀 많이 좋지 못하다. 네, 이렇게 지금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수비가 안 좋은 그런 세비야라고 해도 원정 알라베스가 좀 생각보다 득점 기회를 만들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다고 봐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어, 현재 뭐 알라베스 사이드를 보기는 좀 다소 애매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는 솔직히 뭐 세비야도 지금 골이 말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네, 굳이 승을 본다고 하면 이건 세비야 사이드 볼게요. 세비야 승. 그리고 고배당으로는 요거는 햄무 도전 경기 이렇게 이제 보도록 하고, 그리고 언오바는 네, 요거는 네, 언더사이드 보는 경기 네, 이렇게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원정 알, 알라베스가 뭐 전체적으로 공격력이 안 좋긴 한데 어떻게 좀 최근에 이제 원정에서 보인 공격력은 그야말로 좀 많이 안, 좋, 안 좋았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더 반영해서 요거는 네, 저득점 양상까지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제 세비야와 이제 알라베스의 이제 경기가 마무리가 되었어요. 자, 그 다음 이제 뮌헨 대 이제 호펜하임. 자, 일단 이제 뮌헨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김민재 선수와 그리고 마즈라우이가 국대 차출로 인해 지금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외에는 아직까지 뭐 큰 결장자는 없는 그런 바이에른 뮌헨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뭐 이제 뮌헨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좀 이적 오피셜이 하나 떴죠. 네. 이제 다이어를 임대 영입하면서 이제 육 개월간 이제 뮌헨에서 뛰게 됩니다. 네. 자, 물론 뭐 영입, 영입을 해, 어, 영입을 뭐 하는 거는 하는 건데, 어, 굳이 지금 폼이 완전히 좀 떨어진 다이어를 영입한 거는 아직까지 좀 의문이긴 해요. 네. 게다가 뭐 지금 뭐 다이어의 좀 폼을 봤을 때, 어, 좀 <clears throat> 기용하기도 굉장히 좀 애매하고 좀 어떻게 활용할지가 약간 좀 궁금한 그런 좀 상황이긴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에 뭐 뮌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더리흐트와 이제 우파메카노를 좀 선발로 좀 센터백 라인을 구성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이제 원정팀 호펜하임 같은 경우에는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아무튼 네, 이렇게 좀 양 팀의 그런 좀 결장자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네요. 자, 일단 이제 뮌헨 같은 경우에는 리그에서 지금 네, 홈 기준 오 연승 중으로 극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지금 레버쿠젠과 일 위를 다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지금 뮌헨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한 경기 이제 레버쿠젠에 비해서 덜 치른 상태에서 이제 승점 사 점 차를 지금 네, 유지하고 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번 경기 이제 레버쿠젠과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그런 뮌헨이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호펜하임 같은 경우에는 최근 리그에서 보훔 상대로 승리를 거둔 걸 제외하면은, 어, 현재까지 좀 이긴 경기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는 좀 원정에서 더더욱 힘을 못 쓰고 있는 그런 호펜하임이라고 볼 수가 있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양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려봤고, 어, 물론 뭐 지금 현재 전력, 경기력, 흐름 이런 걸 다 고려했을 때는 뮌헨이 좀 많이 유리한 매치업이긴 해요. 네. 그러니까 뭐 이제 현재 뭐 약간 경기력이나 이런 걸 다 고려했을 때는 뮌헨이 대승을 해도 전혀 좀 이상하지 않을 경기긴 하지만, 어, 문제는 최근 유독 이제 뮌헨이 호펜하임만 만나면은, 어, 굉장히 좀 경기력 면에서 저조한 모습을 보여왔어요. 그러면서 좀 굉장히 좀 고전해 왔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뭐 최근 뭐 이제 뮌헨이 호펜하임과 맞붙을 때마다 뭐 평소보다 좀 패스도 많이 끊기고, 그리고 후방에서도 좀 불안정한 모습을 종종 보이면서 기대 이하의 모습을 좀 줄곧 보여왔어요. 그러니까 뭐 상대 전적 역시 이제 뭐 일 승, 최근 세 경기 기준 이제 일 승 이 무로 어 생각보다 호펜하임 상대로는 많이 좀 우세하지 못했던 그런 바이에른 뮌헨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약간 좀 상성을 봤을 때 이번 경기도 뮌헨이 어, 좀 뜬금없이 좀 고전할 가능성을 어느 정도 염두는 해둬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네, 그죠? 그리고 지금 이제 호펜하임 역시 어, 좀 최근 흐름이 좋지 못하긴 하지만 여전히 공격에서의 포텐성은 높기 때문에 어, 이 점도 좀 고려사항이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그죠? 그래서 저는 요거는 분석 결과를 봤을 때, 네, 그리고 어, 승패를 본다고 하면 요거는 네, 뮌헨보다는 요거는 호펜하임 이 점 오 프렌승 볼게요. 호펜하임 이 점 오 프렌승 보는 경기. 그리고 요거가 <laughs> 기준점이 네, 삼 점 오가 아니라 이게 사 점 오죠. 솔직히 삼 점 오면은 오버도 고려를 해볼 만한데 사 점 오는 좀 너무 높지 않나. 아무리 좀 양팀이 좀 대량 득점이 날 만한 그런 좀 경기긴 해도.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네, 굳이 뭐 가져간다고 하면은 네, 언더사이드 보는 경기, 네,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네, 기준점 사 점 오는 그래도 오버팀들끼리 맞붙는다고 해도 많이 좀 부담스러운 좀 기준점이다 보니까 네, 요건 언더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호펜하임 이 점 오 프렌승 사 점 오 기준 언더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리강 경기죠. 마르세유 대 스트라스부르크. 자, 일단 마르세유 지금 결장자가 굉장히 많아요. 일단 지금 은디아에, 그리고 하립, 그리고 사르, 그리고 은벤바, 그리고 지금 우나이가 국대 차출로 인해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좀 주요 미드필더인 이제 좀 론지에가 부상으로 인해 지금 결장 중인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마르세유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국대 차출로 인해 전력 누수가 크고, 그리고 특히 공격수들의 결장이 좀 상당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 경기 이제 이전에 비해 좀 공격에서 많이 무딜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이런 약간 좀 마르세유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스트라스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좀 주전 수비수 두 명, 그리고 공격수 한 명 정도가 지금 결장 중인 상황이네요. 그러니까 좀 수비에서 좀 전력 누수가 큰 그런 스트라스부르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뭐 마르세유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이제 리그 기준으로 봤을 때 홈에서 현재 무패 중으로 극강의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원정과 달리 홈에서는 수비가 굉장히 지금 좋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마르세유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리그 기준 지금 홈에서 여덟 경기를 치렀는데 그 중에서 이제 이 실점밖에 안 했을 정도로 굉장히 좀 견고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좀 홈에서 좀 수비에서의 안정감이 많이 돋보이는 그런 마르세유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스트라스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제 릴까지 잡으면서 이제 리그에서 지금 삼 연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현재 지금 기세가 굉장히 지금 네, 무서운 그런 상황이네요. 그러니까 뭐 이제 스트라스부르크 역시 이제 이전에는 좀, 어, 긴 기간 동안 좀 승이 없었는데 최근 굉장히 좀 좋은 폼을 보이면서 이제 상승세를 타고 있죠. 아무튼 이런 이제 스트라스부르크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뭐 경기 양상을 봤을 때 그래도 좀 점유율 면에서는 마르세유가 우세할 것으로 봐요. 그리고 어느 정도 좀 템포 조절하면서 경기를 좀 운영할 것으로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스트라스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역습을 통해 어느 정도 좀 득점 기회를 노릴 것으로 보지만 홈에서 마르세유의 단단한 수비를 뚫기는 다소 어려울 수 있다고 봐요. 그리고 마르세유 역시 좀 은디아에부터 사르까지 지금 주요 공격수들이 다수 결장 중이기 때문에 이제 아까도 말한 듯이 이제 이전보다
케이 천구백칠십육 무십이님 별풍선 쉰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일이님 별풍선 쉬운 게 감사드립니다. 아, 지금 일단 바로 조합이랑 쪽지, 어, 조합이랑 이제 추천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아, 네. 오십 개 후원 감사드립니다. 네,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권유드릴게요. 자, 네, 아무튼 이제 계속 또 이어서 가보면은 거기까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마르세유 역시 지금 주전 공격수들 다수가 결장이다 보니까 이전보다 공격이 더 무딜 수 있다고 이제 볼 수 있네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번 경기 이제 오바메양의 어깨가 굉장히 좀 무거울 거로 봐요. 그렇죠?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좀 전체적으로 네, 어, 좀 저득점 양상으로도 흘러갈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현 상황에서 뭐 주포가 거의 다 빠진 마르세유를 보기도 좀 어렵고, 그리고 스트라스부르크가 잘 나가고 있긴 하지만 홈에서 수비가 좋은 마르세유 상대로 이기기는 또 쉽지 않아 보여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경기는 좀 고민을 해봤는데 그래도 승패보다는 고배당 자비로 좀 접근하는 게 어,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뭐 최근 뭐 양 팀의 맞대결을 봤을 때도 이제 세 경기 연속 이제 좀 무승부를 거뒀을 만큼 좀처럼 좀 승부가 안 났기 때문에 요거는 예, 그냥 배당 대비했을 때 이제 햄무나 무승부 중에서 하나 골라가는 게 낫지 않나 싶어서 네, 이렇게 한번 가도록 할게요. 마르세유 햄무나 무승부. 네, 안 그러면 이 점 오 기준으로 이거는 저득점 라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그래서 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발베이크 대 이제 헤라클레스. 자, 일단 발베이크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한 명이 결장. 그리고 헤라클레스 같은 경우에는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네, 이렇게 좀 간략하게나마 양팀의 좀 전력 누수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자, 일단 뭐 양팀 다 이제 세 경기 연속 이제 승리하지 못한 채 이제 전반기를 마무리했어요. 네. 그래도 이제 뭐 발베이크 같은 경우에는 무승부를 거두면서 이제, 어, 연패는 하지 않았지만, 그에 반해 이제 헤라클레스 같은 경우에는 삼 연패를 기록하면서, 어, 좀 전반기를 더더욱 좀 좋지 못하게 마무리를 했죠. 그리고 물론 뭐 이제 헤라클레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벤과 페예노르트와 같이 좀 우승 후보 팀들을 연달아 좀 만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어, 패배가 이해가 되는 그 부분도 있긴 해요. 다만 그래도, 어, 좀 전반기에서 전반기를 좋지 못하게 좀 마무리한 거는 좀 이제 팩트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이제 말씀드려봅니다. 자, 일단 뭐 전반적으로 양팀 다 이제 수비가 좋지 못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좀 실점 위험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 발베이크보다 이제 헤라클레스의 수비가 지금 더 좋지가 못하기 때문에 그래도 좀 더 수비에서 불안정한 팀은 헤라클레스지 않을, 헤라클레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뭐 이제 헤라클레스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수비가 굉장히 좀 최악이라고, 어, 볼 만큼, 어, 굉장히 좀 수비 밸런스가 많이 망가졌는데, 이번 경기 역시 그러다 보니까 좀 실점 위험이 좀 높지 않을까 싶어요. 좀. 그리고 뭐 이제 헤라클레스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어쩌다 한번 이길 때를 제외하고는 거의 매 경기 좀 좋지 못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한번 무너지면은 크게 무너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이런 좀 원정 클-, 헤라클레스를 보기는 좀 다소, 어, 좀 힘들지 않나 싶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요것도 네, 그래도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발베이크 사이드가, 어, 좀 더 낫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거는 분석 결과를 봤을 때 그래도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발베이크 사이드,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는 이거는 오버 사이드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발베이크 승의 이 점 오 기준 오버로 네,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헐시티 대 이제 노리치시티.
자, 일단 뭐 헐시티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핵심 윙어인 이제 지금 필로진이 여전히 좀 부상으로 인해 지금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주전 미드필더 두 명이 결장 중이에요. 그러니까 좀 주요 선수들의 어느 정도, 어, 좀 누수가 있는 그런 헐시티라고 볼 수가 있고, 반면에 지금 노리치 같은 경우에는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네. 이렇게 좀 양팀의 결장자 이런 누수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려봤고, 자, 일단 뭐 헐시티 같은 경우에는 리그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최근 세 경기 일 승 이 패로 다소 흐름은 좋지 못해요. 네. 그러나 이제 홈에서는 좀 좋은 득점력을 바탕으로 계속해서 좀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정팀 노리치시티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 이제 리그 경기에서 이제 좀 최상의 폼을 보이고 있는 사우스햄튼 상대로 이제 무승부를 거두며 좋은 결과를 만들었지만, 어, 최근에 이제 승이 없는 상태로 흐름이 좋다고 보기에는 좀 다소 어렵지 않나 싶어요. 네. 좀 게다가 뭐 이제 노리치시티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는 지금 연패 중으로 원정 성적이 좀 저조한 것도 좀 고려해봐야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봤고, 네, 이것도 이제 뭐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일단 뭐 헐시티 같은 경우에는 좀 공격적으로 이제 플레이할 수 있고, 그리고 좀 침투 위주로 어느 정도 좀 노리치의 수비를 좀 공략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노리치 역시 이제 좀 수비 뒷공간이 좀 많이 헐거운 그런 헐시티 상대로 어느 정도 좀 득점 기회를 만들 것으로 봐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다득점 양상으로도 흘러갈 수 있는 경기지 않나 싶네요. 그렇죠. 자, 그래도 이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최근 양 팀의 이런 홈과 원정에서의 차이를 고려했을 때 그래도 헐시티가 어느 정도 이제 좀 이점을 가질 수는 있지만, 어 이제 필로진을 포함해 좀 최근 미드필더진에서도 전력 누수가 크기 때문에 이런 헐시티를 좀 무작정 보기는 다소 좀 리스크가 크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게다가 뭐 이제 헐시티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체적으로 지금 수비가 좋지 못하다 보니까 안정감도 지금 많이 떨어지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약간 좀 수비가 안 좋은 팀들은 항상 좀 변수가 좀 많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점까지 다 고려를 해보면은 요거는 어 그래도 노리치 사이드가 조금 더 낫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는 분석 결과 봤을 때 승패로 본다고 하면은 노리치 시티 프렌승 쪽 볼게요. 그리고 요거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오 기준 오버. 자, 네. 아무튼 이렇게 이제 헐시티와 이제 노리치 시티까지 마무리가 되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외의 경기 이제 어, 좀 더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이제 오늘 저녁에 있을 이제 호주 축구 경기죠. 멜버른 시티 대 이제 웨스턴 시드니.
네, 요거는 네, 승패를 본다고 하면 멜버른 시티 사이드, 그리고 이 점 오 기준 오버 사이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멜버른 시티 승에 이 점 오 기준 오버. 그 다음에 이제 친선 경기 하나죠. 이제 스웨덴 대 이제 에스토니아. 이제 뭐 스웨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좀 이 군 라인업이기 때문에 에스토니아 상대로 현재 지금 좀 배당이 높은 편입니다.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토니아 사이드를 보기는 많이 애매하기 때문에 그 승패를 본다고 하면 그래도 좀 스웨덴 사이드를 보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스웨덴 승. 네, 이것도 언오버 같은 경우에도 네, 그냥 본다고 하면 오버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스웨덴 승에 이제 오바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아무튼 이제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오늘 축구 분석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어, 분석이 좀 괜찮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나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예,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아무튼 오늘도 이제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